뭐 강점보다도 사실은 이런 종류의 시합을 처음 해봤고 저도 얼떨떨해서 뭐
네. 자, 십육 강전에서 이충복 선수에게 사 대 삼 승리를 거두면서 올라온 안지훈 선수. 아, 뭐 초반부터 아주 네, 아주 뭐 접전까지 갔죠.
화제가 될 정도로 재미진 경기였는데 네.
네, 칠 세트까지 풀 세트를 거치면서.
떨릴 정도로 힘든 경기인데 팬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경기를.
그렇죠. 네. 매 경기마다 사실 뭐 보는 팬들은 다 풀세트까지 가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보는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다 비껴치기.
자, 지금은 좀 끌리는 힘이 강해서 조금 짧아졌네요.
네. 다 오른쪽 옆으로 넓은 공간을 돌아옵니다. 네, 득점. 아, 특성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해창 선수도 해설을 한번 했잖아요.
느낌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laughs> 나오기 전에는 정해창 선수보다는 더 잘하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네, 비껴치기. 올바른 각으로. 네, 득점. 자, 횡단으로. 정말 편안하게 지금 득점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자, 안으로. 네, 득점. 자, 초반부터 또 다득점 행진을 보여주고 있는 김준태 선수입니다. 자, 옆으로 돌리기. 아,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
자, 옆으로 대회전. 오, 미세하게.
어,
네. 타를 기록하는 안지훈 선수고요.
일 세트 지나 이 세트, 삼 세트 경우에 조금 더 <laughs> 재미난 제스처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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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각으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만들어냅니다.
네, 초구 안전하게 득점으로 연결.
안배한 후에 회전력으로 득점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코너 각으로 돌아옵니다. 네, 연속 득점.
경기할 때는 이제 뭐 나이를 떠나 그냥 오롯이 이제 공만 바라보고 하기 때문에 뭐 어리거나 이러다는 느낌을 받을 수 없는데 실제로 이제 같이 있다 보면은
네. 자, 삼 연속 득점. 자, 들어왔어요.
어,
아, 예각을 만들어내면서 득점.
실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코너로 진입합니다. 어, 이렇게 아직까지 뭐 안지훈 선수가 탄력 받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듯합니다. 비껴치기로, 네. 바깥으로, 네, 득점. 네, 안으로 대회전. 네, 편안하게 지금 대회전. 에버리지가 지금 이 점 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하게 두 바퀴 대회전.
일단 스트로크 하는데 자신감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바퀴 대회전을 네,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사 점 마무리. 자, 두 세트를 연속으로 지금 끌고 오고 있어요. 오히려 그렇게 본 듯한 그런 진입각이었는데. 비껴치기. 네, 득점. 어렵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안지훈 선수. 자, 옆으로. 네, 연속 득점. 아, 오랜만에 연속 득점이 나왔어요. 일 세트 이 이닝에 사 득점 빼놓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온 득점입니다.
큐미스를 한 이후에 약간 침체돼 있었는데 이제 분위기를 좀 끌어올릴 것 같습니다.
네. 안으로 짧게 내려오면서 네, 득점.
아, 잘 쳤습니다.
자, 옆으로.
아, 키스만 빠진다면
자, 아, 이게 그 자리에 있었던 공이었었는데요.
아,
네. 자, 그럼 사 득점을 연속으로 뽑아내는 안지훈 선수 현재 오 대 영. 자, 되돌아오기.
아, 좋습니다.
네.
지금은 브릿지가 조금 방해를 받기, 받고 있기에 조금 쉬운 공은 아닌데
음, 안으로.
오, 살짝 묻히면서 들어갑니다.
자, 김준태 선수의 그 좋은 스트로크 이런 데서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안으로를 지금 네 번 시도해서 네 번 모두 성공을 시켰고요.
네.
네.
어, 지금 현재는 거침이 없습니다.
네, 드러냅니다.
그냥. 그렇죠.
네.
오히려 더 강하게 쳐서 팔도 더 자유롭게 만들고 싶고 좀 약간 이런 성향으로 생각하고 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거리를 좁히고 있고요. 안으로 돌아서 대회전.
자, 진행 좋습니다.
부드럽게 내려오죠.
일 점,
김준태 선수.
일 점,
근데 좀 전에 그 안지훈 선수의 그 배치가 참 쉽지는 않았어요.
아, 굉장히 까다롭고 굉장히 사실 타석에서 봤을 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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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 펜도 미스가 나네요. <laughs>
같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네. 바깥으로. 네, 득점.
어, 이 대 일과 삼 대 영은 참 심리적으로도 많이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바깥으로 돌리기. 리버스 엔드까지 들여다봅니다. 자, 오, 살짝 벗어납니다. 자, 되돌려치기로 네, 만들어냈고요.
아,
자, 옆으로 돌리기 대회전. 자, 이렇게 내려오는 공인데요.
자, 힘 한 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네.
다음 공 포지션까지.
아, 세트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안지훈 선수. 네, 저렇게 또 대회전 각을 만들어냈고 출발. 사선을 가로 지르면서 아, 이게 아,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안지훈 선수가 얼마나 아쉬운지 황현주 심판을 그대로 계속 쳐다봤어요. <laughs>
자, 빨간색 공을 옆으로 돌리기로.
네. 흰색 공 옆으로 돌리기는 좀 어려웠나요? 자, 둘 다 세트 포인트에 걸려 있어요. 비껴치기. 코너각을 향해서 돌아섭니다.
자, 좋습니다.
네. 자, 김준태 선수가 삼 세트 연속으로 끌고 들어왔고요.
아마 이 공은 긴 각을 이용하여 코너에 깊숙이 넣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네.
제 예상과 반대로 오히려 짧게 진행.
네. <laughs> 네, 득점이 됐습니다.
아, 자기가 선호하는 공을 주로 많이 치는 게 당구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그렇죠. 네.
꼭 정답이 없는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지금 공은 굉장히 잘 쳤습니다.
횡단샷을 송곳처럼 세워서 횡단샷을 성공시켰고요.
자,
그래서 바깥으로 돌리기.
삼 점,
네, 삼 연속 득점.
하지 않으면은 키스와 끌리는 지점이 아주 미스를 많이 할 수 있는데 아직 컨디션이 좋다는 게 지금 이런 공에서 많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바깥으로 돌리기.
사 점,
자, 바깥으로 돌리기 안지훈 선수 여덟 개 중에서 일곱 개, 팔십칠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구십 퍼센트 근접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바깥으로. 자, 키스를 어, 피해 나갔어요.
아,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저러다 또 바지가 찢어지지 않을까 사실 걱정이 되긴 합니다.
네. <laughs> 자, 바깥으로가 아홉 개 중에서 여덟 개 들어왔고, 자, 뱅크샷으로 또 들어갑니다. 연습실에 있다 보니까 선수들 그 뱅크샷 성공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던데요.
아, 예, 예. 요즘 또 마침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이제 상회하는 정도의 넘어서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의견이 좀 있었고,
뱅크샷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면 아마
네, 성공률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죠, 사실. 네,
아, 아무래도 공부터 치는 것보다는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선수들이 선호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안지훈 선수 뭐 거침없네요. 네,
자, 구 점을 몰아치네요.
네, 득점 마무리. 네, 구 점 연속으로.
아,
네,
일 점,
옆으로 돌리기를 이용하여 다시 한 번 더 포지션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편안하게 옆으로 돌리기. 자, 대회전.
아,
네, 키스를 살짝 피해 나갔고요. 짧게 떨어지는 각 들어갑니다.
삼 점,
아, 지금 안지훈 선수 완전 불이 붙었죠?
네, 지금 연속 십이 점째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비껴치기로 대회전.
자, 방향 좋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야,
네.
어떤 공을 초이스해도 이상하지 않지만 어떤 공을 쳐도 쉽지 않은 공이라서 섣불리.
아, 안으로 갔고, 네.
자, 조금, 아,
다 곧게 올라서면서. 자, 안으로.
야, 야, 방향.
잘 내려오죠. 네, 안으로 대회전을 시도해서 살짝 묻히고 지나갔어요.
저 심정에서는 딱 한 큐만 이런 마음으로.
네. 자, 플러스로 올라오는데, 야, 이게 돌아 나갔어요.
자, 김준태 선수. 야,
다. 오호. 네, 코너에서 돌아 올라옵니다.
어,
네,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자, 저 좁은 공간.
자, 옆으로 돌리기 대회전.
네, 그렇죠. 자, 키스 좀 더 끌고 내려오는데요.
어, 어, 자, 힘이.
자, 줄줄줄 내려옵니다. 아, 들어왔어요.
야,
<laughs> 자, 키스에도 불구하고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오 이닝도 세트포인트까지 와 있습니다. 바깥 돌아서 네, 득점 마무리 짓습니다.
자, 좋습니다.
안지훈 선수 행운이 따라주면서 이번 오 세트도 끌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 자, 강한 스트로크로.
아, 나오는 회전까지 네, 정확하게 얇게 옆으로 돌리기.
자,
옆 돌리기가 오늘은 열한 개 중에서 일곱 개.
부드러운 공으로 다음 공 포지션 플레이까지 강약 조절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김준태 선수가.
네. 자, 옆 돌리기 열두 개째 시도 또다시 들어갑니다. 열두 개 시도에서 여덟 번 성공. 넉 점 남겨놓고 있고요.
자, 횡단샷으로.
강하게
자, 진행 좋습니다.
잘 내려오죠? 네. 또 한 번의 기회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학수고대하고 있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그러나 김준태 선수 기회를 내줄 마음이 없습니다.
그쪽 이제 짧은 코스로 많이 선택을 하곤 합니다.
네. 네. 자, 옆돌리기.
자, 회전 좋습니다.
네, 득점. 일단 한 번의 기회가 더 왔습니다. 안지훈 선수.
두께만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진행하면 뭐 득점하는 데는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대회전 오늘 열두 개 시도
자, 좋습니다.
해서 네, 열두 개 중에 여덟 개 성공.
자, 자, 다음 공.
자, 두껍게 키스를 완벽하게 배제하고 치는 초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자, 바깥으로 돌리기 삼 연속 득점.
물론 얇게 쳐서 컨트롤 할 수 있지만 혹시라도 한 번의 실수를 더 안 하기 위해서 아마 완벽하게 키스는 배제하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잘 뺐어요.
자,
코너 향해서 들어왔습니다.
잘 쳤습니다. 지금 이 선수들은 뭐 누가 밀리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각 공격 때마다 확실한 자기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옆으로 대회전.
자,
자, 돌아 나오는 각에서 아,
아, 짧습니다.
안지훈 선수의
자, 자신 있는 스트로크로.
네,
자, 일 점 남았습니다.
만들어냈고요.
많이 높진 않네요, 오늘은.
네, 육십구 퍼센트. 네, 출발했고요. 네, 회전 들어왔습니다.
자,
네, 김준태 선수 마무리 두 점을 삼 이닝에 만들어냈습니다.
정말.